나를 돌아보게 하는 독서에 대한 명언. 일. 담론은 재치 있는 사람을, 필기는 정확한 사람을, 독서는 완성된 사람을 만든다. 프란시스 베이컨. 이. 한 인간의 존재를 결정짓는 것은 그가 읽은 책과 그가 쓴 글이다. 도스토예프스키. 삼. 책을 읽는 자는 그의 생명이 다하기 전 수천 년의 삶을 산다. 그렇지 않은 자는 오직 단 한 번의 삶을 살 뿐이다. 조지 알 알 마틴. 사. 밭이 있어도 갈지 않으면 곳간이 비고 책이 있어도 읽지 않으면 마음이 가난해진다. 빼꺼이. 오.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인다는 것은 인생의 불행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피난처를 만드는 일이다. 서머신몸. 육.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 독서를 한다. 씨 에스 루이스. 칠. 사귀는 벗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듯이 읽는 책을 보면 그 사람의 품격을 알 수 있다. 스마일즈. 팔. 책은 어떤 사람에게는 울타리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사다리가 된다. 레미 드 구르몽. 구. 독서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려는 조용한 투쟁이다. 폴 오스터. 십. 당신이 어떤 책을 읽는지 말해달라. 그러면 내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해주겠다. 랄프 월도 에머슨. 좋은 책을 읽는 것은 지난 몇 세기에 걸쳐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과 같습니다. 나의 인생과 인격, 사고와 미래를 풍요롭게 하기 위해 독서를 권해드립니다.